안녕하세요. 언젠간 도움되는 지식 한 모금 전해드리는 퀴즈 옹달샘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철도 노선은 무엇일까요? 정답! 시베리아 횡단철도. 시베리아 횡단철도는 러시아를 동서로 가로지르는 세계에서 가장 긴 철도 노선으로 총 길이는 약 9288km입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 가지고 있는 뼈의 수는 몇 개일까요? 정답! 약 300개. 사람은 태어날 때 약 300개의 뼈를 가지고 있지만 성장하면서 일부 뼈가 합쳐져 성인이 되면 약 200개 됩니다. 축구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심판은 누구일까요? 정답! 주심. 주심은 축구 경기의 규칙을 관리하고 심판하는 역할을 하는 가장 중요한 심판입니다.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USB의 full name은 무엇일까요? 정답! Universal Serial Bus. USB는 Universal Serial Bus의 약자로 다양한 장치를 연결할 수 있는 표준 인터페이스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추운 수도는 어디일까요? 정답! 울란바토르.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는 겨울철 기온이 영하 40도까지 떨어지며 세계에서 가장 추운 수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GPS는 무엇의 약자일까요? 정답! Global Positioning System. GPS는 Global Positioning System의 약자로 인공위성을 이용해 위치를 추적하는 시스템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폭포는 어디일까요?
정답! 엔젤 폭포. 베네수엘라에 위치한 엔젤 폭포는 높이가 약 979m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폭포입니다. 자동차에서 속도를 측정하는 계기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스피드미터. 스피드미터는 자동차의 속도를 측정하는 기기로 시속 몇 킬로미터로 주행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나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바티칸 시국. 바티칸 시국은 면적이 약 0.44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작은 독립국가입니다. 무지개는 몇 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정답! 7가지. 무지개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남색, 보라색의 7가지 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서적 인쇄물은 무엇일까요? 정답! 무구정광대다라니경. 무구정광대다라니경은 8세기경에 인쇄된 불경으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서적 인쇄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은 무엇일까요? 정답! 에베레스트. 에베레스트는 네팔과 중국 국경에 위치한 산으로 해발 8,848m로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곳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 활주로. 활주로는 비행기가 이륙하고 착륙하는 곳으로 공항에서 가장 중요한 시설 중 하나입니다. 달의 중력은 지구 중력의 몇 배일까요? 정답! 16배. 달의 중력은 지구의 중력의 약 16배로 달에서는 지구보다 훨씬 가볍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영토를 가진 나라는 어디일까요?
정답! 러시아. 러시아는 면적이 약 1700만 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큰 나라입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인터넷 주소 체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 Domain Name System. Domain Name System DNS는 인터넷 주소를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문자로 변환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비타민 D는 주로 무엇을 통해 생성될까요? 정답! 햇빛. 비타민 D는 피부가 햇빛을 받을 때 생성되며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마이크로파는 실생활에서 주로 무엇에 사용될까요? 정답! 전자레인지. 마이크로파는 주로 전자레인지에서 음식물을 데우는 데 사용되며 고주파 에너지를 활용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꽃은 무엇일까요? 정답! 라플레시아. 라플레시아는 꽃의 직경이 최대 1m에 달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꽃으로 주로 동남아시아에서 발견됩니다. 인간의 성장 과정에서 감각을 통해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 촉각. 촉각은 사람의 감각 중에서 가장 먼저 활성화되는 감각으로 태아 시기부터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더욱더 즐겁고 유익한 퀴즈 한 모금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사랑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